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 왕의 실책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반역으로 겨우 목숨을 건진 르호보암은 군사를 일으켜 북이스라엘과 전쟁하려 합니다. 나라의 반을 갈라 또 하나의 나라를 만든 북이스라엘이 생각할수록 괘씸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급히 군대를 소집합니다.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 되었습니다. 유다와 베냐민 지파뿐인데도 유다 지파가 매우 컸기 때문에 장정을 모아보니 십팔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은 당장이라도 북이스라엘을 쳐서 나라를 이전 상태로 되돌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선지자 스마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를 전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어 그 전쟁을 중지시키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스마야는 그 원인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밝힙니다. 즉 이스라엘의 분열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십삼 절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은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유다 왕으로 지칭합니다. 즉 르호보암에게 분단의 원인이 있음을 간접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전체를 이끌어가던 영적 지도자 르호보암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태도를 갖고 북쪽 이스라엘 공동체 사람들을 대하였다는 것을 하나님은 정확하게 지적해 주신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실책에 분단의 원인이 있음을 알려주십니다. 북왕국 왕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세겜에 수도를 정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브누엘을 건축합니다. 북이스라엘 열 지파의 전폭적 지지를 받으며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율례와 명령을 지켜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지켜 행하면 다윗과 같이 견고한 왕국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한 채 수도와 요새 건설에 매진합니다. 여로보암이 세겜을 건축하고 다시 브누엘을 건축한 것은 남쪽 지파의 공격에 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로보암은 르호보암을 향해 솔로몬 때 있었던 무거운 부역을 멈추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거절당하자 이것을 빌미로 반역을 도모했습니다. 정작 자신이 왕이 되고 나서 자신 또한 새로운 건축 사업을 펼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여로보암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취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에게 또 다른 불안이 찾아옵니다. 백성들이 제사를 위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 왕래하는 일을 목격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은 특별한 곳입니다. 비록 나라가 나뉘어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세겜이 되었지만 그렇다고 세겜에 성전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는 이유는 거기에 성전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전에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예루살렘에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분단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갔고 그리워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여로보암이 눈치챈 것입니다. 더군다나 여로보암은 반란이 일어날까 염려도 했습니다. 백성이 제사를 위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 왕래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들의 마음이 이전 왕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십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다윗의 집은 곧 다윗 왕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을 남북으로 나누어 새로운 왕조를 일으켜 대등한 나라를 세우고자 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은 분명 하나님에 의해서 왕으로 세워졌지만 유다와 르호보암에 비해서 정통성이 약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자신을 따르지 않고 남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할 것이라는 막연한 두려움이 자신을 엄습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혹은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과 마음으로부터 올라오는 두려움에 휘둘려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어떻게 합니까? 그는 결정적인 실책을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필적할 만한 강력한 종교 정책을 펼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 둘을 만듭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베델과 단에 배치했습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하기보다 점점 자신의 생각, 곧 인본주의의 길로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리지 말고 단과 베델에 세운 신상에게 제사를 지내라고 명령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완전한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도처에 산당을 짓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이 아닌 일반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또한 여로보암은 제멋대로 절기도 만들었습니다. 여로보암은 기존 장막절 날짜인 칠월 십오일보다 한 달 뒤인 팔월 십오일을 새로운 절기로 만들어서 지키게 했습니다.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임의로 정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아주 치밀하게 계획하여 북이스라엘만의 종교 형식을 만들어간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방식을 자기 마음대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는 자기가 마음대로 정한 절기에 금송아지에게 분향하기 위해 베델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백성이 우상숭배에 빠지면 바른 길을 가도록 그들을 지도해야 할 왕이 오히려 앞장서서 우상을 숭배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두 명의 왕 이야기가 나옵니다. 르호보암은 백성들을 혹독하게 다스려 전제군주가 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의 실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르호보암을 선택하는 대신 여로보암을 당대의 대안으로 선택하십니다. 하지만 여로보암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소리에는 민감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는 소홀한 실책을 범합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이 왜 자신을 왕으로 부르셨는지 깊이 생각하지 못한 삶을 살아낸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은 실책을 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는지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두 왕과 같이 부르심의 소명을 잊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생각이 앞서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해석하고 우리의 마음대로 결정하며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 행동하는 실책을 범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소명의 삶을 살아가는 그 하루하루의 시간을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대한 인식을 갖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 땅에 왜 부르셨는지 그 목적을 망각하지 않고 그 부르심의 소명에 따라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마음이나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